제19화. 1948년 리처드는 칼레아 라호베이 밑에 있는 지하 감방 높은 창밖으로 마당 한 구석을 간신히 내다보았다. 리처드는 앞으로 닥칠 잔혹한 학대를 버틸 만큼 자신의 믿음이 강한지 생각해보곤 했다. 리처드는 오래전에 열심을 다해 암송한 많은 성경 말씀을 떠올리며 위안을 얻었다. 심문관들은 성급하게 질문하지 않았다. 책이 꽉 찬 도서관처럼 공산주의자들의 감옥에는 자료 보관실이 있었다. 그러나 책에 저장된 자료가 아니라 인간의 몸에 보관된 자료였다. 공산주의자들은 필요할 때마다 죄수에게서 기밀 정보를 서서히 빼냈다. 한꺼번에 모든 정보를 빼내는 법은 없었다. 심문관들이 보기에 리처드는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담긴 보물상자였다. 그러나 그들은 리처드에게서 세계교회협의회 인사들의 명단을 빼내고 또 그가 서방교회와 그물처럼 촘촘하게 관계를 맺으며 교류한 인사들의 명단을 빼내는 것을 서두르지 않았다. 루마니아의 공산주의자들은 리처드가 다양한 기관에 소속되어 있다는 사실을 반역죄로 간주했다. 그들에게 리처드는 정치범이었고 심문관들의 손에 죽을 가능성이 매우 컸다. 그러나 그를 체포한 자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다. 리처드에게는 비밀스럽고 강력한 무기가 있었다. 감옥에 갇힐 날을 대비하여 오래전부터 그가 자신을 훈련해온 것이었다. 리처드는 평화로운 시기의 군인처럼 신문과 고문과 영양실조에 시달릴 때를 대비하여 정신과 신체를 준비해왔다. 따라서 납치되던 날 그는 구타와 욕설과 감방의 야만적인 환경을 견뎌내기에 완벽한 상태였다.
리처드는 다른 기독교인들이 극심한 고난을 어떻게 견뎌냈는지 여러 해 동안 연구한 적이 있었다. 심지어 그는 순교 실천가라고 할 만한 인물로 살았고 순교자들이 당한 것과 유사한 역경이 닥칠 것에 대비해 자신의 생활 방식을 끊임없이 통제하고 조절해왔다. 준비가 덜 된 죄수들은 감옥 생활의 압박을 이기지 못하여 무너지거나 신문관들에게 종종 정보를 주었지만 리처드는 고무줄처럼 아무리 잡아당겨도 끊어지지 않는 인물로 교도관들 사이에 명성이 자자했다. 리처드를 신문하는 동안 신문관들은 주로 이런 식으로 말했다. 너는 기독교인이니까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히 다 털어놔. 그러나 리처드에게는 그런 말이 전혀 먹혀들지 않았다. 사실 어떤 전략도 통하지 않았다. 무슨 말을 해도 죄를 뒤집어 쓰게 될 테고 심하면 동료들을 배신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었으므로 리처드는 한 가지 묘책을 세웠다. 그 묘책이란 바로 혼란스럽고 헷갈리게 진술하여 신문관들이 손발을 다 들게 하는 것이었다. 리처드는 사비나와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 자신의 행방을 알릴 방법을 처음으로 알아냈다. 스칸디나비아와 영국의 목사들과 교회 지도자들도 리처드가 행방불명된 것을 우려하고 있었다. 가장 용기 있는 사람도 루마니아의 외무장관 아나 파우커 앞에서는 움츠러들었다. 아나 파우커는 리처드도 개인적으로 아는 여자였다. 아나의 아버지는 라비노비치라는 이름의 성직자였는데 한 번은 슬픈 목소리로 리처드에게 말한 적이 있었다. 아나는 유대인에 관한 일이면 뭐든지 인정사정이 없어요. 본래 의사가 되기 위해 의학을 공부한 아나는 영국 교회 선교회에서 단기간 가르치기도 했다. 아나는 젊은 시절에 종교를 알았지만 머리로만 알았기 때문에 권력을 거머쥐자 종교를 파괴하려고 했다. 아나 파우커는 마르셀 파우커라는 기술자와 결혼한 뒤에 공산주의를 받아들였는데 몇 가지 음모에 가담했다는 혐의로 정치적 적수들에게 체포된 적도 있었다. 뼛속까지 빨간 공산주의자 아나와 떨떠름한 공산주의자인 그녀의 남편은 모스크바로 이주했다. 그러나 2차 세계대전이 터지기 전 이오시프 스탈린이 소련에서 대대적으로 숙청을 벌이는 동안 마르셀은 처형되었다. 아나는 승승장구하며 러시아 관리로 고위직에 올랐고 마침내는 루마니아의 외무부 장관이 되어 돌아왔다. 무자비하게로 소문난 아나 파우커는 타임지 표지에 실리기도 했는데 그 기사에서 그녀는 오늘날 가장 큰 권력을 휘두르는 여성이라고 묘사되었다. 아나 파우커가 러시아에 얼마나 도취되어 있었는지 어느 화창하고 아름다운 날 우산을 쓰고 부쿠레슈티 거리를 걷는 모습을 누가 목격했다. 우산은 왜 쓰고 다니세요? 그 사람이 물었다.
그러자 아나가 대답했다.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모스크바에 비가 온다잖아요.